야, 저수지 물새 나르고 초생달 떠 있고, 물이 아주 예쁘게 넘치고 있습니다 지금. 야,
너무 예쁘게 떴다.
신의 한 수네. 아, 오, 와이드로 찍으니까 더 예쁘네요. 기가 막히다. 예, 동네 저녁 산책 나와가지고 이렇게 꽃이 피어져 있고, 그 다음에 초생달도 떠 있는데, 석양, 예, 해진 후에 이렇게 예쁘게 저수지가 아침에 온 비바람에 뚝이 넘칠 정도로 물이 많이 지금 쌓여가지고 기념으로도 하나 사진 담고 영상 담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